네, 안녕하세요. 장두원입니다. 어, 저는 현재 어, 국무조정실 국무총리 비서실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문턱없는D브리핑 어, d인플루언서로서 오늘 어, 국무조정실에서 어, 보도한 내용들에 대해서 어, 두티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앞으로 매주 어, 이 회씩 어, 브리핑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조금 처음이라 미진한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고 또 정책에 대해서 어, 제가 안내 역할이자 또 길잡이 역할들을 어, 천천히 설명을 드리면서 해드릴 테니까요. 어, 짧은 어, 오늘 그 정책과 관련된 어, 보도자료 총리실에서 전달받은 내용들을 어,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낡은 제도의 벽, 규제샌드박스로 뛰어넘다라는 이제 보도자료인데요. 어, 국무조정실과 규제샌드박스 다섯 개 주관부처는 규제샌드박스 시행 이 년 차를 맞아 기업과 국민이 그간의 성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성과자료집, 즉 규제샌드박스 시행 이 년 주요 사례를 발간했습니다. 규제샌드박스 제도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높-, 돕고 낡은 제도의 벽에 가로막혀 신기술 서비스를 활용한 사업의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인들에게 제도의 활용 가능성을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이번 성과 자료집은 크게 두 개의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 부에서는 규제샌드박스 제도의 도입 연혁과 추진 체계, 그리고 성과 등을 기술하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규제샌드박스 효과에 대한 기업과 국민의 체감도가 높은 다섯 개 분야 오십오 개의 승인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간 기업들의 규제로 인해, 어, 사업 추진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과 이를 개선하는 과정이 상세하게 소개되어 있어서 유사한 어려움에 직면한 기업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규제샌드박스 시행 이 년 주요 사례집은요, 국무조정실 홈페이지 및 규제정보 포털, 어, 사이트에서 열람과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규제샌드박스 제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겠다는 정부의 의지와 또 국무조정실, 국무총리 비서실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내 삶을 바꾸는 규제 혁신, 그리고 한국판뉴딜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어, 오늘 따끈따끈한 보도자료로 정리되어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주제는 규제 샌드박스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한번 규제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혁신이 됐고 어떤 거를 정부에서 노력하고 발전시켜 나가는지 어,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문턱 없는 디브리핑 인플루언서 저는 장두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